작은 아이가 6살, 큰 아이가 8살 때의 일입니다. 하루는 차를 타고 가는데 둘이 끝말잇기 게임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동차, 비행기, 기러기, 고양이, 이불, 베개. 운전하며 가만히 듣다 보니 이상했습니다. 작은 아이는 끝말잇기 게임의 룰을 이해하지 못한 채 언니가 이야기하는 단어와 비슷한 걸 그냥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찌되었든 게임이 이어지고 같이 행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큰아이가 동생이 이야기한 단어의 끝말에 맞춰 단어를 말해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깔깔대며 즐거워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착각합니다. 몰라도 주님과 함께할 때 은혜가 있는데도 말입니다. 내가 부족하더라도 주님과 함께하고자 하면 됩니다. 주님은 나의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